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네오셈입니다. 우리 네오셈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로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모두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더 특별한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이제 또 9월 이번 주 추석이 있는 날입니다. 특별 보너스가 될 수 있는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니까 자 이렇게 네오셈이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하방 흐름으로 쭉 내려왔단 말이죠. 결국 9월 9일 날 저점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바로 오늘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자 13.92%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물론 시간에서 조금 빠지긴 했죠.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자, 물론 시간에서 좀 빠지긴 했죠, 여러분. 이렇게요. 자, 네오셈 지금 마이너스 0.86%, 채 1%가 안 되죠. 현재 9,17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장기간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다시 한번 오늘 저점 찍고 난 이후에 반등할 수 있는 자리인지 어떤지 정말 많은 질문들 주고 계시는데요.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오늘 보니까 이 투신에서 무려 27만 9,637원 쌍끌이 했단 말이에요. 자, 하루에 이렇게 많은 물량 매수된 거 쉽지 않은 거, 특히 쉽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자, 그도 그럴 것이 아무래도 자, 삼성전자에 자, CXL 장비를 공급하고 있고, 최근에 반도체 그동안 정말 많은 기간 과대 낙폭, 그렇죠? 인식 속에서 다시 한번 반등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차세대 D램 개발 속도를 가하면서 이렇게 CXL 기술 또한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어요. 앞으로 삼성전자에 이 CXL 장비를 공급하게 될 거고, 특히 CXL 3.0이죠. 검사 장비 개발 진행 이슈도 현재 남아있다. 앞으로 대폭적인 또 실적 상승이 예상되고 있는데, 이제 여러분 주가도 이미 바닥까지 내려왔기 때문에요. 지금이 우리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세력이 있던 말던 간에 일단은 이제 가격까지도 정말 찐, 한마디로 꿀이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어쩌면 지금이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는 매수 기회라는 거. 이제 다시 한번 오르기를 기대하면서 반응해 낼 텐데요. 사실 그동안 네오셈은요, 정말 CXL의 대장주로서 메모리 테스트, 또 자동화 검사 장비 등에 따른 매출 인식 기대감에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세계 최초란 타이틀을 가지고 이 CXL 검사 장비가 상용화될 수 있다는 수혜가 점점 커지면서 이제 주가도 바닥권에서부터 벗어나서 다시 한번 상승 랠리에 시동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자리 절대로 털리지만 마시고요. 앞으로 반도체 SSD 검사 분야과 독보적인 또 기술력, 또 CXL, D램, Gen, 5, SSD 등의 차세대 또 반도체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여러분 CXL은 그래픽 처리 장치에 주로 사용되고 있는 이 고대 역폭 메모리와 좀 다릅니다. 개념이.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D램을 쌓아서 처리 속도를 높인 것이 고대 역폭 메모리라고 한다면 CXL은 오히려 기술적으로 장치 간의 연결 경로를 최적화해서 빠르게 처리하는 것이 바로 CXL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다시 보세요. 여러분, 그동안 주춤했던 반도체 섹터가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분명히 반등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AI를 탑재한 삼성 AI폰의 글로벌 호평으로 다시 한번 이제 반도체 섹터 또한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겠고요. 그렇게만 된다면 당연히 CXL도 동반 탄력을 받는 거죠. 이제 여러분 9,000원대에 지금 머물고 있지만 충분히 자 20,000원을 향해서 갈 수 있습니다. 추가 상승 여력도 충분하기 때문에 사실 뭐 그동안은 또 전환사채 자사주로 그동안 멈춤했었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올해는요 충분히 대세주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이제 정말 앞으로 그동안에 떨어지는 흐름, 이동안의 악재를 해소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러니까 위기를 뭘로요? 기회로요. 여전히 기대할 수 있는 건 바로 글로벌 HBM 시장을 이끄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CES 2024에서 이 CXL 신기술이 적용된 바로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를 공개하면서 주가 급등한 바가 있었죠. 결국 여러분 재료가 있는 종목은요 가게 되어 있어요. 이제 앞으로 CXL 당연히 상용화만 된다면 훨씬 더 지금의 주가보다도 올라가겠죠. 그래서 지금 과연 이 자리로부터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정말 고민 많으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네오셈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문자로 네오셈의 네오라고 남기시게 되면 확실한 정보와 추가적인 대응 전략을 필요한 또 피드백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네오셈이 바로 삼성과 엮이면서 CXL 기반 D램 시장 관련한 개화가 임박했다라는 게 올라왔는데요. 이 AI 반도체용 메모리 시장을 평정한 고대 역폭 메모리와 함께 첨단 반도체 시장을 이끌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오히려 확장성 때문에 주목하게 되는 거고, 이 HBM이 고속도로라고 한다면 오히려 CXL은 원형 교차로, 특히 용량 확장에 독보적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최근에 AI 산업으로 생성될 수 있는 데이터량을 폭증하는데 이 메모리 또 용량 확장 속도는 상대적으로 좀 더뎌요. 그래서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해법이겠죠? 여기에 네오셈이 AI, 빅데이터, 그리고 자율주행, 이렇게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 차세대 또 반도체 수요가 점점 늘어나는 가운데 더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국에 CXL은요, 고대역폭 메모리에 이은 차세대 메모리로 좀 불리고 있고, 여기에 삼성전자가 HBM 시장에서 경쟁사인 SK하이닉스 초반에 승기를 내줬지만 이름은 올 하반기엔 충분히 개화할 수 있는 CXL 시장에서는 주도권을 잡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결국 여러분 네오셈 주가도요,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재료 여전히 남아있고, 이제 앞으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이 CXL 검사 장비의 상용화로 인한 또 실적 개선 또한 기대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결국에 on-device AI 최적화 메모리는 뭐다? HBM보다도 CXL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판단하기 좀 힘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고점에서부터 물론 쭉 내려오긴 했지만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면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주가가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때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이런 구간에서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왜냐하면 앞으로 네오셈 특히나 메모리 쪽 대장주로서는 우뚝 설 수밖에 없고, 이 CXL의 재료도 결코 소멸되지 않고 유지할 거기 때문에 이제 네오셈 여러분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올라갈 수 있는 여전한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정말 매수 대기자가 넘쳐나서 하는 순간 또 다른 기회를 놓치고 저만 쳐다보게 되실 텐데요. 결국 주식은 여러분 다시 한번 간 종목은 가게 되어 있어요. 이 다시 한번 빛을 볼 때가 왔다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할지, 그리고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도 제가 동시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무료니까 공부하지 마시고요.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어차피 정보 무료니까요. 010-4984 자, 1710으로 네오셈의 네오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여러분 확실하게 정보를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 여러분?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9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이제 9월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11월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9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4000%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MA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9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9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010-4984-1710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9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